사 절입니다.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안다. 어, 예수님은 아버지 집에 우리의 거처를 마련하기 위해서 가셨습니다. 아버지 집에는 우리가 거할 곳이 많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께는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의지와 또 은혜가 풍성하시고 무한하시다는 뜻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의 거처를 마련하기 위해 가신다는 것은 십자가를 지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목적지는 우리의 구원이고 예수님이 가시는 길은 구원을 위한 십자가입니다. 너희가 나의 목적지와 나의 길을 알지, 알겠지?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도마가 이렇게 말합니다. 오 절을 보시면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습니까? 모르겠다는 뜻이죠. 어떤 분은 도마를 그래서 욕합니다. 어떻게 삼 년이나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그 말씀을 들었는데 이렇게도 못 알아들을 수가 있느냐. 참 답답하다. 예수님 얼마나 답답하셨겠느냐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도마에게 좀 애정이 있습니다. 도마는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도마는 모르면서 아는 척하지 않았어요. 믿지 않으면서 믿는 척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도마가 예수님의 목적지와 그 길을 모르겠다고 한 이 말은 정말 모르겠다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동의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주님, 저는 주님의 그 구원의 길, 목적과 십자가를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도마의 말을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육 절 말씀 여러분 읽어주십시오. 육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도마를 비롯해서 예수님의 제자들, 즉 유대인들은요, 자신들은 선민이라고 생각했어요. 이 선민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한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는 너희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를 진다는 말에 동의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우리는 다 구원받았는데.
예수님이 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 진다고 하시는지 납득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너희도 하나님 아버지께 와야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있는데 우리 보고 하나님께 오라니 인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은 이것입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오직 예수로만 구원을 받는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어야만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구원의 유일성입니다. 근데 사실 이 구원의 유일성은 사람들에게 별로 인기가 없지요. 실제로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할 때 사람들은 그것을 오만하게 듣고 배타적으로 느끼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우리에게 중요한 지점이 있어요. 예수님은 인기를 얻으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구원을 베풀기 위해 오셨지 인기 얻으려고 오신 게 아니에요. 만약 예수님의 오심의 목적이 사람들의 인기에 있다면 좋은 게 좋은 거지. 아이 뭐 이러, 이걸 믿든 저걸 믿든 잘만 믿으면 되지. 불교든 이슬람교든 무속이든 다 하나님께 이르는 길 중에 하나가 아니겠어? 이렇게 얘기하면 호응을 얻을 수가 있죠. 인기를 얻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정상에 이르는 길은 여러 가지가 있고 모든 종교는 똑같다라는 말은 꽤 세련돼 보이고 민주적인 것 같이 들리지만 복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 모든 사람이 다 해탈에 이를 수 있다. 너도 나도 열반에 들 수 있다. 어떤 종교든 구원의 가능성이 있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구원을 얻지 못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구원의 선택과 결정과 책임이 결국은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사람에게 있다는 뜻이죠. 잘 찾으면 구원 받는 거고 잘 못 찾으면 구원 못 받는 거고. 하나님 아버지에게 이르는 길을 어둠 속에 있는 사람 보고 찾으라고 하는 것이 과연 진리일까요?
빛을 보지 못하는 눈먼 사람에게 너의 갈 길을 네가 찾아서 가라 하는 것이 과연 복음일까요? 그것은 복음이 아니지요. 여러분, 복음 이것입니다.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다. 즉, 하나님은 구원의 은혜와 의지가 풍성하시다. 무한하시다. 그 하나님께 이르는 길은 오직 나다. 나와 함께하면, 나를 통하면 너희는 반드시 확실히 예외 없이 아버지께 올 수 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다만 우리 그리스도인과 교회가 반성해야 될 지점은 복음을 전하는 방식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처럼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자신을 본받으라고 하셨죠. 마치 목자가 양을 위해 목숨을 내놓듯이 자기 생명을 십자가에 던지면서 우리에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만입니까? 이것이 배타적인 것입니까? 그렇지 않지요. 여러분, 그러므로 교회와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따르며 오직 예수를 전할 때 우리가 전하는 복음에 힘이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는 이 말씀을 저는 이렇게 읽기를 원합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 원합니다. 자, 따라합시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자. 아멘. 그리할 때 세상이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의 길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칠 절 말씀이에요. 여러분 읽어주세요. 칠 절 말씀 시작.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아멘. 여기서 알다라는 것은 그냥 단지 어떤 객관적인 지식이나 정보를 좀 가지고 있다는 뜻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을 제가 압니다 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과 친분 관계가 있다는 뜻이잖아요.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너희가 나를 제대로 알았더라면, 너희가 나와 관계 맺음이 있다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내 아버지와 관계를 맺었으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뜻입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나는 죽고 예수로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아버지, 자녀의 관계가 맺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아멘이 잘 안 되는 부분들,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은 이런 거예요. 그런 예수를 통해서 볼 수 있는 하나님이라면 나는 하나님을 믿고 싶지 않아. 제자들이 기대하는 하나님은 꽃길만 걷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처럼 고난의 십자가를 져야만 알 수 있는 하나님이라면, 나를 죽여야만 관계 맺을 수 있는 하나님이라면 그런 하나님은 나한테 필요 없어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초라하게 살다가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 아버지 집에 이르는 유일한 길이라면 나는 그런 하나님의 집에는 가고 싶지 않아. 여러분, 제자들은 그동안 예수님을 존경 어린 눈으로 봤어요. 야, 이분 정말 대단하신데, 이분이라면 나의 꿈을 이룰 수 있겠어. 이분이라면 우리의 소원을 이룰 수가 있겠어. 이분 대단하신데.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들은 예수님에게 있는 능력은 보았지만 예수님 안에 계시는 하나님은 보지 못했습니다. 빌립의 요구가 이 부분을 잘 설명하는 거예요. 팔 절을 여러분 읽어주세요. 시작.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아멘. 주여, 내가 기대하는 하나님, 내가 바라는 하나님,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족하겠습니다. 그러면 만족하겠습니다. 십자가 지러 가신 예수님 안에 계신 하나님 우리 원하지 않습니다. 그런 하나님으로 저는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우리에게도 빌립 같은 원한, 빌립 같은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십시오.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나님, 아니면 입이 떡 벌어지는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 세상이 우러러 볼 수 있는 건물을 지어주시는 하나님, 눈이 뒤집힐 만한 축복을 부어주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좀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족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만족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사탄의 소리입니다. 사탄은 교회와 성도로 하여금 규모를 자랑하게 하고 힘을 앞세우게 하고 출세를 사모하게 합니다. 그래서 사탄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교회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월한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고 자식에게 대물려 주려고 합니다. 그런 교회는 하나님을 우상으로 만드는 거예요.
내 속에 있는 옛 자아는 눈에 보이는 물질적이고 웅장한 하나님을 원합니다. 그러나 참된 교회와 성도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 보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이면 만족하겠습니까? 초라하고 가진 것 없으나 신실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지체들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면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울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울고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보지 못한다면, 죽어가는 이들 속에서 함께 죽어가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면 우리는 사실 불신자입니다. 우상숭배자입니다. 여러분, 우리 보배로우신 예수님은 질그릇 같은 몸을 통해서 오셨지요. 하나님은 그 위대하신 길과 진리와 생명을 질그릇 같은 예수님의 몸에 담아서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십자가에 달리시는 초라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빌립의 요구를 들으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 절 말씀 여러분 읽어주십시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리라 하느냐?
아멘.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이름을 딱 부를 때는 좀 긴장을 해야 됩니다. 빌립아. 여러분, 우리도 그렇잖아요. 가까운 사람이 자기 이름을 부르면서 어떤 말을 하면 긴장을 해야 되죠. 김형석. 이러면 이제 우리는 각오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마 빌립아 하시면서 한참 동안이나 말을 잇지 못하셨을 거예요. 제자들은 사복음서에 기록된 것 외에도 예수님께로부터 훨씬 많은 말씀을 들었습니다. 또 더 많은 표적도 보았습니다. 예수님과 시간을 많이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는 거예요. 시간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자기들이 보고 싶은 것만 보려고 하고 자기들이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은 우상으로서의 예수님이었습니다. 아이돌 예수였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만든 예수 우상을 그냥 열심히 따라다녔을 뿐이에요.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것은 예수님을 수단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 말고 다른 세상적인 얻으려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것은 예수님을 수단으로 만나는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거예요. 그렇게 시간을 많이 보내고도. 여러분, 우리 중에 혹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돈 잘 벌고 건강하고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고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보다 앞서고 더 높아지고 더 많이 가져야 비로소 만족하겠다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마 그의 이름을 예수님도 부르시며 말씀하실 것입니다. 김형석, 너 나와 그렇게 오래 함께 있었는데 너는 아직도 나를 알지 못하느냐? 너는 신앙생활을 그렇게 오래 했는데 아직도 모르겠느냐? 교회를 수십 년 다녔는데 아직도 고난이 찾아오면 그렇게밖에 행동하지 못하겠느냐? 목사 된 지 그렇게 오래되었는데, 직분 받은 지 그렇게 오래되었는데 아직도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 줄도 모르고 교회를 사랑하는 법도 모르고 지체를 섬길 줄도 모른단 말이냐? 아직도 남들이 당신을 알아주어야 하고 아직도 사람에게 인정받아야 하고 이름이 드러나야만 너는 만족하느냐? 아직도 너는 나를 알지 못하는구나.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습니다. 반대로 예수님을 제대로 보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십 절 말씀 읽어주십시오. 시작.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아멘. 제자들이 알고 믿는 것이 있었어요. 아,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구나 라는 것은 알았습니다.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고서는 그런 권세 있는 말씀을 전하실 수가 없고 그런 놀라운 능력의 일을 베푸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이런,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모든 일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신 것이다. 이 말씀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이 이제 지시려고 하는 십자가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입니다. 동일한 말씀을 십일 절에서 다시 반복합니다. 자, 십일 절 말씀도 읽어주세요. 시작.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아멘. 십 절에서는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라고 말씀하셨다면 이번에는 믿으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앞에서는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서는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행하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충분히 많은 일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충분히 많은 일을 하셨어요. 일단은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증거입니다. 제가 증거이고 여러분 자신이 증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변하였지 않습니까? 우리가 변해서 주님 앞에 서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제 안에 역사하셨기에 저 같은 사람이 목사가 되어서 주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여러분처럼 완악한 사람을 예배자로 세워주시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제가 어떻게 목사가 될 수 있으며 우리가 어떻게 예배자가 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동시에 하나님은 다른 사람 안에서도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된다. 너는 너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된다. 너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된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이 교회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를 계산하지 말고 섬기셔야 돼요. 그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이 내 안에 역사하고 계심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나에게 사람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도 말씀하시지만 사건을 통해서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인정하셔야 돼요. 또한 하나님이 그 사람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를 용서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같이 눈물 흘리고 같이 기다려주고 같이 이해해주고 같이 힘을 합쳐 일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오늘 구질구질한 내 인생에서, 별로 대단할 것 없는 교회에서, 그다지 존경할 만한 것이 없는 아내와 남편에게서, 언제 철들지 모르는 그런 자식에게서 나를 창조하시고 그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볼 수 없다면, 나를 구원하시고 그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없다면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인격적으로 성숙하고 신앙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야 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한다면, 혹은 나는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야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 없이도 이 세상에서 무엇인가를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 자체가 믿음이 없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주신 분이십니다. 또한 동시에 유일한 구원의 길이십니다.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고 구원 받으시길 바랍니다. 예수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복음입니다. 휘황찬란하신 예수님 하나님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신 초라한 예수님 안에 계시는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세상의 영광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셔야 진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길, 그 외에는 하나님께 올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것, 그 외에는 하나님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세상은 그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볼 때 하나님이 궁금해져야 됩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어야 됩니다. 아, 저렇게 교회가 이기적인 걸 보니 하나님도 이기적인 분이시겠다. 그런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가르쳐야만 하는 대상이 아니라 보여져야 할 대상입니다. 하나님은 지식의 하나님이 아니라 체험의 하나님이시고 인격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하나님을 만나게 해야 됩니다. 아버지의 집, 그 구원의 길로 가는 유일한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증거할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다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